자, 이제 족구매거진 여성부 소식도 해드려야죠. 에서 여, 여성부 지도자 및 선수 워크숍이 있었어요. 그 여성부 밴드에 혹시 여러분들 가입되어 있으면 선수들의 아주 재미난 영상들이 엄청 많이 있거든요. 제가 뭐 짤막하게 넣을 수 있으면 넣어드릴게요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명이에요. 몇 번째로 춤을 추고 싶어요? 아홉 번째. 아홉 번째? 아홉 번째? 오케이. 그러면 구 번, 십 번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. 언제부터 가는 거야? 오케이? 오케이? 좋았어. 자, 나머지 뒤로 조금만 빠져주시고. 아니야, 구 번, 일 번이야. 아! 선물 하나 내가 또 보너스 있어. 자, 준비! 음악 신나는 걸로. 자, 박수!
그 영상들이 너무 재밌는 <laughs> 영상들이 많이 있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제 많이 참가하셔서 어 되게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오뚜란 진성, 강서 여성, 남원 천마, 뭐 진주 제이엔, 조이키, 여수크러쉬, 구례곰, 반달곰, 신건설, 유하나, 수원 파정, 뭐 인천마린, 거창아르미, 전주 유영원, 진해영원 많이 참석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여성부들 많이 관심해 주시고요. 여성부 선수 중에 조사랑이라는 선수가 들어왔잖아요. 아마 조사랑과 이도희 한가의 정진선, 그 여수 크러쉬의 김수정, 이렇게 한번 어, 특징들을 제가 좀 간략하게 제가 본 견해에서 한번 말씀 한번 음, 드릴게요. 노원 에이치아이케이는 그나마 이제 거기 단장이 김홍윤 단장님이라고 이분이 선수를 잘 이해하고 위해주면서 하는 분인 것 같아요. 족구에 어떤 매력이 있어서 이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그래서 이번에 조사랑 선수가 잘 갔다라는 생각도 들어요. 조사랑 선수는 인천 마린에 있었고 한가해 선수를 이제 같이 한번 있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한가해가 주 공격이었고 조사랑은 세터 정도, 수비 정도 하려고 했던 그런 때가 있었고, 이 선수의 특징은 짧게 임팩트 있게 때립니다. 대신 타점은 좀 높아요. 끊어친다고 볼 수 있죠. 끊어친다는 이 느낌은 어, 울산 하나의 유지현 선수하고 비슷한 느낌이에요. 근데 유, 유지현 선수하고는 다릅니다. 다른데 그런 느낌으로 때려요. 그러니까 그 예전에 우리 그 이천 년, 이천 년 전후 후반에 어 그때 족구의 그 중상위권 클래스를 했던 남자 선수들이 때렸던 그런 타점으로 때려요. 정진선 선수가 때리는 각하고는 회전각이 좀 다르게 나오는 스타일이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희진 선수하고 비슷한 각이 나올 겁니다. 다만 전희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다리가 뒤에서 오는 그런 스윙을 가지고 있고, 사랑이는 옆에서 쫙 순간적으로 올려서 때리는 그런, 휘진이는 뒤에서 이렇게 때리는 느낌이고, 그냥 옆에서 탁 굉장히 어, 빠르게 때리는 그런, 자기나 때리는 그 단편만 보면 거의 휘진이하고 흡사하다, 그렇게 보였어요. 또 발코 공격도 좋고요. 그리고 발등을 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어요. 아무튼 그런 특징이 있고, 구질도 임팩트가 있으니까 좀 빠르게 튀어나오고, 그러나 종속은 조금 늦어질 거예요. 그러니까 바운드 되고 쭉 뻗어가는 그 종속은 조금 느려지지 않을까, 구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도희 선수도 한번 더 이참에 말씀드릴게요. 이도희 선수는 가장 큰 특징은 점수에 최적화된 그런 공격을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. 여성부 피지컬 중에 가장, 공격수 중에는 가장, 가장은 아니네요. 광주의 공격수가 더 키가 크니까 아무튼 좋은 피지컬에 해당하고, 그래서 점수 내는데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그런 공격을 할 수 있고, 두 다리가 때리는 발도 펴지지 않고 그 다음에 디딤발도 펴지지 않는 상태에서 공격을 하다 보니 장점은 범실이 별로 없다. 왜냐면 공을 앞에다 두고 맞춰서 때리는 그런 공격 패턴을 하기 때문에. 그리고 자기 신장에 비해 그 네트가 낮아요. 자기 옆구리 높이면 때리는 것 같아요. 그 정도 때리니까 그 거기서 나오는 이점을 충분히 활용하면서 하는 선수고, 대신 이제 우리 도희 선수가 안쪽 그 때리는 건 거의 발코 발등 찍는 공격들을 많이 하는 타입이고, 그래서 페인트 공격을 또 많이 하죠. 그 다음에 어, 여자부 선수 중에서는 그 스텝을 가장 잘 이용하는 것 같아요. 네트 앞에서 스텝, 그러니까 디딤발을 활용하는 것과 스텝을 활용하는 것은 조금 다릅니다. 스텝은 딱 섰을 때에 때리는 동작을 이어서 가는 걸 제가 말씀드린 거고, 스텝은 움직이면서 때리는 걸 말씀드린 거예요. 스텝을 이용해서 세터와 안파, 좌측 라인 네트 앞쪽을 너무 잘 때린다. 그 공격 너무 잘하는 선수고, 그 다음에 연타나 이 공의 밑차기를 어, 발날과 발등, 발날 등으로 잘하는 그런 선수이다. 그런 가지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한가해 선수는 왼발이죠. 왼발에 대한 이점이 있고, 거의 직진성에 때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회전해서 회전각을 많이 활용해서 때리는 공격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발코 공격은 상대적으로 어려워 보여요. 그 자세에서 발코는. 근데 하나 말씀드리자면, 만약에 한가해 선수가 디딤발이 펴진다, 구부러진 발이 펴진다, 그러면 어우 여기서 한 단계 위의 공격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도 하죠. 대신 회전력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안쪽 공격이 좋고, 아무튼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조이킥의 한가해 선수다. 그래서 회전각이 좋기 때문에 그 네트를 이렇게 옆에다가 두고 이렇게 이렇게 확 돌아가면서 공격수의 앞쪽으로 때리는 셋 네트 앞쪽 공격을 잘할 수 있는 그런 어, 능력치를 가지고 있는 선수이지 않냐, 그렇게 보입니다. 제가 볼 때는 한가해 선수가 마치 홍성도 선수와 거의 비슷해 보여요. 제가 비교하자면 어, 홍성도 선수하고 비슷하지 않냐. 그 옛날에 부평화랑의 사십 대 공격수였죠. 그 다음에 전남체육회의 정진선 선수라고 있어요. 이 선수가 요즘 우리 남자부 일반부 선수의 중상위권 성적을 내는 선수와 똑같은 자세에서 명치 타점을 가지고 있고, 키가 좀 상대적으로 좀 작은 편이지만 빠따는 여성부에서 단연코 제일 세지 않을까? 이 선수가 잘 꾸려지면 이도희 선수도 긴장해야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능력치를 가지고 있는 정진선 선수이기도 합니다. 발등도 잘 때리고 안쪽도 잘 때리고 세터 앞으로도 잘 때려요. 이렇게 세팅만 되면. 근데 그게 잘 안 돼서 그렇지.
여기에 여수 크러쉬의 김수정 선수도 있습니다. 왼발 공격수이기도 하고요. 정말 내가 몇 번을 말씀드리지만 특이한 선수입니다. 어, 디딤발이 안 돌아요. 안 돌아오는데 때리는 발은 쭉 펴져요. 사실 디딤발이 안 돌면 때리는 발이 그 펴지기가 아, 어렵거든요. 왜냐하면 자기 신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딘가는 회전하는 거를 흡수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얘가 굽어져요. 한번 여러분들 그 공격수 보시면 디딤발을 아예 돌지 않고 살짝이라도 돌면 괜찮은데 디딤발 자체가 아예 돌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딱 이게 바닥에 딱 있는 상태에서 때리는 공격수들은 이 때리는 발도 안 펴져요. 근데 이 김수정 선수는 얘가 딱 있는데 이렇게 딱 달라붙는데도 이렇게 딱 펴져요. 굉장히 특이한 선수거든요. 이 펴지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적정한 공의 파워는 나오고 이게 회전각을 이용할 때는 좀 어려움이 있고, 그래서 왼발에서 때리는 그 이점은 가지고 있고 약간 다른 체형이 있으니까 그렇게 가능하지 않을까, 이렇게 여성부 공격수들에 대해서 평을 좀 해봤습니다. 다크호스 올라오는 팀들이 있어요. 구례 반달곰도 있고 그 고덕 박옥자 선수, 그다음에 이제 그 울산 위민의 전혜진 선수도 있네요. 전혜진 선수는 거의 발등으로 때리다 보니까 공에 때리는 위력이 있고 대신에 이제 각을 틀면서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뭐 비하는데 그거를 못 내는 단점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대신에 발등을 쓰기 때문에 세터나 우수비 쪽으로 때리는 것들은 잘 때리고 그 타점도 높고 그 높은 데서 나오는 이제 각의 효용성을 가지고 있고.
네.
어, 수성의 한윤경 세터가 공이 더 훨씬 더 차분히 가요.
네.
공의 회전도. 그런데 단점을 다 말해줄 수는 없고 이제 수비수들이 접해보면 다 알 수 있어요. 이제 그거는 제가 나중에 그 공격수 단점 말고 단점들만 이렇게 딱 이렇게 얘기해주는 그런 기회도 있으면 어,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여성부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 옆에 이제 오전무가 없고 제 앞에 이제 어, 족구대회 티비 정감독도 없습니다. 오늘 저 혼자 하니까 맥이 빠지긴 합니다. 옆에서 오전무가 그 너스레 떨기도 해야 되고 뭐 지금 다큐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도 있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에 남겨주세요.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좀 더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들이니까 댓글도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저 이십 회 지금 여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사월 달에 또 이십일 회로 여러분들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